네, PRP도 마찬가지고 줄기세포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그 기존에 있는 그 피를 얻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다시 분리를 해가지고 다시 넣어주는 건데, 이게 어떤 의학적인 효과가 있을까? 저도 처음에는 많이 궁금했었는데, 이게 이제 원심 분리를 하는 기계의 특성에 따라서 여러 가지 효과가 좀 많이 나타나는 것이죠. 원심 분리를 하면 우리가 원하는 그 세포를 얻을 수가 있죠. 분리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 활성화까지 되는 기계를 우리가 만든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있으면 우리 피 속에 있으면 그 액션을 하지 못하는데, 우리가 어떤 특수한 기계를 이용해서 분리를 하고 활성화를 시켜가지고 많이 분리시키는 거죠. 그럼 이제 그냥 피에 있던 줄기세포들이 여러 가지 액션을 취하지 못하는 데 비해서 저희가 만든 그 줄기세포들은 여러 가지 액션을 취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건 PRP도 마찬가지죠. PRP도 그냥 분리만 하는 게 아니라 분리 및 활성화를 해가지고 여러 가지 그로스 팩터라든지 사이토카인들이 우리 몸에 좋은 역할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혈액 속에 있는 그 우리가 활동을 못하는 줄기세포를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거고, 또 다른 예를 든다면 우리가 지방에서도 세포를 얻게 되는데, 그 지방에는 혈액과는 좀 다르게 줄기세포가 지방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반적으로 활동을 못하는데, 그때는 콜라게네이제라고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세포를 분리시켜주는 약인데, 지방일 때는 그걸 씁니다. 그래가지고 지방을 떼어내는 거죠. 떼어내가지고 줄기세포를 얻는 거고요. 근데 우리 혈액에 있을 때는 떼어내는 게 아니라 이게 층으로 나눠서 원심 분리를 한 뒤에 분리하고 활성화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정도 안전하냐? 굉장히 안전하죠. 뭐 결론은 그렇고, 우리가 그 줄기세포가 아까 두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성체 줄기세포는 우리가 원치 않는 다른 성분으로 발전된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처음에 얻을 수 있는 배아 줄기세포는 이게 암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뭐 머리카락도 될 수 있고 다른 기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하고 컨트롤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의학적으로 사용할 수가 없는데, 지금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거는 여러 가지 사이토카인, 그로스 팩터도 있지만 cd34라는 조혈모세포를 이용해서 저희는 부작용 없이, 부작용이 거의 없이 치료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이 장비는 뭐 식약청에서 다 허가가 난 거고 의학적으로 안정성이 검증이 된 기계입니다.